레이저로 금속을 절단하고 로봇을 조종해서 용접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없겠죠. 그런 거 어디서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보러 왔습니다. 알쓸경잡 시즌 사 첫 번째 학교는 경북에서 유일한 스마트 용접과가 있는 경북기계금속고등학교입니다. 그럼 제가 오늘 하루 동안 한번 생활을 해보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지금 요 학생들한테 레이저 절단기 사용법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레이저 절단인가요?
예. 수동으로 절단을 하는 것보다 이 자동으로 좀 더 정밀하고 빠르게 가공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장비라 보시면 됩니다.
이 수동과 기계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숫자를 절단할 건데요. 사람으로 손으로 하면 너무 요게 좀 속도도 느리고 정확한 수치로 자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계를 활용해서 좀 정확하고 빠르게 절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보시면 됩니다.
혹시 친구들은 스마트 용접과를 왜 오시게 되신 거죠?
어릴 때부터 기계 쪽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아, 혹시 친구는 어떻게 오시게 된 거죠?
다른 과들은 그냥 장비로만 하는데 용접은 직접 손으로 하고 또 빠른 게 많으니까.
네. 음, 손으로 하는 게 더 재밌고 그러니까. 혹시 이 기계 얼마 정도 하죠?
가격은 약 일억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에이! 와, 엄청 빨리 되네요.
네, 절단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겁니다. 저거는.
진짜 엄청난 기계네요.
네.
혹시 학생들은 이거를 활용해서 나중에 어떤 장래 희망을 가지고 계시죠?
이걸 활용해서 다양한 곳에 취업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용접 기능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용접 기능사. 오. 현장에서 이렇게 직접 용접을 하시는 걸 꿈으로 가지고 계시군요. 제가 그 꿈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파이팅 한번 외치고 끝낼까요? 경북기계금속고등학교 용접과 파이팅! 그럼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죠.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요?
아, 네, 이곳은 협동용 로봇을 통해서 학생들이 로봇 용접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혹시 이것들은 뭔가요?
학생들이 이제 로봇 용접을 통해서 직접 만들어 본 시편입니다.
혹시 코딩을 언제 처음으로 하신 거예요?
코딩은 저희 이제 이 학년 올라왔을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아, 이 학년 때부터 했는데 벌써 이 기계로 이런 용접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처음 할 때는 조금 무섭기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제가 로봇을 가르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연습했습니다.
어, 혹시 친구는 자격증이 혹시 있나요?
아, 저는 씨오투 용접 하나랑 관리사 하나 있습니다.
어, 혹시 지금 몇 학년이에요?
아, 저 이제 올해 이 학년입니다.
아, 이 학년인데 벌써 자격증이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친구들이 얼굴도 잘생겼는데 자격증까지 있고 다들 야자를 하시나요, 그러면?
네.
어.
야자라는 명칭보다는 방과후 학교라는 명칭으로 필기 대비나 실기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학교만의 장점이 있다 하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밥이 맛있고 선생님들이 다 친절하고 좋습니다.
선생님도 동의하시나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석시까지 신청했습니다.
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저희 경북 기계금속고등학교는 레이저 용접, 로봇 용접, 복합 용접 등 다양한 최신 장비들이 있습니다. 저희 경북기계금속고등학교로 와서 다양한 배움의 경험을 즐겨보세요.
하나, 둘, 셋! 즐겨러 오세요! 와, 지금 여기 전부 다 용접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무슨 엄청 큰 산업 현장에 온 기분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어, 혹시 여기 학생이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아, 선생님이세요?
네네.
아, 왜 이렇게 어려 보이시죠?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용접을 하면 젊어지나?
<laughs> 어, 뭐, 그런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해도, 네.
아, 그래요? 씨오투 이 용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아, 사실상 산업 현장에서 지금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용접입니다. 실제로 뭐 현대중공업이나 이런 자동차를 생산하는 업체에서도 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씨오투 용접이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오늘 이 용접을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제가 보는 것도 처음이고 해본 적이 없는데 할 수 있을까요?
아, 예. 네네네. 안정장비를 꼭 착용하신다면 얼마든지 누구나 다 용접이 가능하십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한번 용접복으로 갈아입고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열로 와이어와 그리고 용접 시편이 같이 녹음 앞쪽으로 튀어나가고 산화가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통 약간 수직에서 쭉 한번 아크를 치고 때려보시면 네, 알겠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쭉. 확실히는 조금 더 가까이 붙여.
선생님, 저 생각보다 잘한 건가요?
네, 어, 잘하셨습니다. 네, 처음에는 조금 산화가 된 부분도 있었지만, 네, 어느 정도 적응을 금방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이 까만 부분이요? 음.
중간에는 용접이 아름답게 잘.
막상 해보니까 이렇게 무섭지도 않고 되게 저 스스로가 멋진 것 같아요. 저 상남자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여기 학생들은 다 너무 잘생긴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젊고.
어, 감사합니다.
시간이 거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
혹시 친구는 이 학교 뭐를 보고 오게 된 거죠?
네, 일학습 병행으로 통해서 회사도 가고 학교도 같이 다니면서 올 수, 올 수 있다는 장점을 알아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우리 학교만의 장점 있나요?
사회생활 더 빨리 할 수 있다?
음, 남들보다 더 빨리 사회생활을 할 수 있다.
네.
또 있나요?
돈도 빨리 벌 수 있고
이 옆에 보고 계시잖아요. 또 있나요? 네.
선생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혹시 지금 예비 고등학생들, 다음 내년에 들어올 학생들에게 이 학교에 오라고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여기 학교 오시면은 기숙사도 노래방도 있고 잘 시- 시설이 좋으니까 오시면 좋고 축구 좋아하시는 애들 오면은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에 놀러 오시나요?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대학교를 가기도 하지만 이 친구 말처럼 취업을 하기도 하는데 혹시 취업을 하면 어디로 취업을 하게 되나요?
용접으로는 여덟 개 이상 군대가 되는 회사로 학생들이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취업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요?
네네, 맞습니다. 어, 실제로 조금만 더 자랑을 드리자면 회사 나가면서 경력을 쌓을 수 있죠.
네.
그리고 자격증을 취득할 수도 있고 그 자격증을 토대로 병역 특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역 특례도 할 수 있는 와중에 주말에 이제 토요일 날 피텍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대학교까지, 네, 네네, 대학교까지 해서 일 학습 병행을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이 학교의 가장 큰 특장점.
네. 음. 아, 대학교까지요? 그러면 자격증에 기술도 배우고 병역 특례도 받고 대학교까지 하면 완전 일석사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일석사조인 거 알고 계셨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졸업생들 중에 찾아오는 친구들 중에 뭐 성공해서 찾아오거나 이런 거 있나요?
올해 나이 스물하나인데, 네, 스물한 살인데 아진이라는 회사를 들어간 학생이 있는데 월급이 실제로 거짓말 치지 않고 삼백오십이 넘습니다.
스물한 살이요? 네. 네. 네.
그렇죠?
월급이요?
네, 월급이 급여가 그렇게 넘습니다. 스물여섯 살짜리 친구는 현대중공업에 현재 입사도 성공했고, 네, 그렇죠.
와, 대기업.
대기업입니다. 이런 말 하면 안 될지 모르겠는데 구천 이상?
네. 구천이요?
네네, 그렇게 성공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와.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기술을 배워야겠네요, 여러분. 아, 오늘 이렇게 수동으로 직접 용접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인터뷰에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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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네, 오늘 이렇게 경북 유일한 스마트 용접과가 있는 학교에 방문했는데요. 최신 설비가 잘 갖춰져 있고 취업 노선도 확실한 학교라고 느꼈습니다. 알쓸경잡 시즌 사 다음 학교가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경북기계금속고등학교로 놀러오세요! 오세요!